안녕하세요. 그림읽기입니다. 자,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국정을 파탄으로 몰고 있는 윤석열 정부의 폭주를 중단할 것을 요구하며 단식에 들어간 지 십구 일 만에 의식을 잃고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이재명 대표 단식을 둘러싼 정치권 분위기를 그린 만평들을 보시겠습니다. 자, 먼저 굿모닝 충청 서라백 화백님의 만평입니다. 원래 만평이라는 게 좀 풍자를 근간으로 하고 재밌게 그려야 되는데 사안이 웃을 수만은 없잖아요. 자, 그림 속엔 생사의 길목에 누워있는 이재명 대표가 있습니다. 허공에 그려진 분은 평생 민주화와 통일운동에 생을 바치셨던 고 문익환 목사님입니다. 문익환 목사님은 천구백칠십육 년 긴급조치 구호 반대 선언으로 구속돼서 옥중에서도 항의를 이어가기 위해 단식에 돌입해서 만 이십일 일을 버티셨습니다. 여기 적힌 문구는 문익환 목사님이 이때 아드님 호근 씨에게 남긴 말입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저 사람들이 나 같은 거 단식한다는데 눈이나 깜짝하겠어? 그래도 하는 거야. 나를 위해 기도하지 말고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야지. 예수님은 사십 일을 금식하셨어. 그것도 광야에서. 자, 천구백팔십삼 년 김영삼 총재 단식, 천구백구십 년 김대중 총재 단식, 세월호 유가족, 에스피씨그룹 노동자, 대우조선해양, 쌍용자동차, 저축은행 중앙회 콜센터 직원분들, 그리고 현재 여당의 김성태 원내대표, 그리고 전에 황교안 대표까지. 자, 주장은 다르지만 단식을 통해서 목숨을 걸고 하는 주장은 상대에게 진정성을 어필하죠. 그리고 상대는 동의하고 안 하고를 떠나서 그 주장을 다시 한번 들어보고 또 한번 숙고하는 태도를 보이는 게 우리 사회의 어떤 윤리적인 지지선이고 그만큼은 지켜야 한다는 것이 도덕적 미덕의 토대였는데, 아, 이번 이재명 대표의 단식은 이전에 볼 수 없었던 매우 특이한 점들이 있습니다. 자, 다음 만평은 장도리 사이트 박순찬 화백님의 만평입니다. 아래에서 위로 올려다보는 각도의 단순하고 직관적인 그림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단식 중에 쓰러져 누워있는 이재명 대표를 구둣발로 밟고 있습니다. 뒤에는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팔짱을 끼고 웃고 있네요. 자, 대통령실 관계자는 이재명 대표의 단식에 대한 기자들의 질문에 누가 단식하라고 했냐라고 답했답니다. 자, 이게 언론에 내놓은 공식 입장이나 마찬가지죠. 여당 김기현 대표는 뜬금포 단식이다, 관종 디엔에이다라느니 비아냥거리고, 여당에서는 딱 한 명 찾아왔는데 태영호란 인간이 와서 자기 문제로 사과하라고 횡패를 부리고 갔죠. 새누리당 이정현 대표가 단식했을 때 국회의장 정세균 의원이 지역 행사에서 짜장면 먹던 사진을 에스엔에스에 올렸다고 당시 새누리당은 비인간적인 조롱이라고 아주 난리가 났었고요. 세월호 유가족분들 단식할 때 정신 나간 인간들이 그 앞에 모여서 폭식투쟁이라는 걸 했을 때도 여야 가리지 않고 잘못된 행동이라고 비난했습니다. 자, 보통 이런 경우 상대당 대표도 찾아오고 대통령실은 정무수석이라도 보내서 위로를 하고 말리고 이러는 게 상식일진데, 모든 게 엉망인 가운데 사람으로서 지켜야 할 윤리적인 지지선마저 무너뜨리고 있는 그 졸렬함을 만평은 잔인한 구둣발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자, 뒤에서 희죽거리고 있는 한동훈 장관의 활용점정은 다음 만평을 통해서 보시겠습니다. 자, 경향신문 그림마당 김용민 화백님의 만평입니다. 단식 십구 일차 이재명 대표가 의식을 잃고 병원으로 이송된 날 구속영장을, 검찰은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굳이 그 수많은 깨알같이 많은 날들을 다 보내고 단식하다 쓰러진 날 구속영장 청구했고 대통령은 뉴욕에서 전자결재했답니다. 자, 이재명 대표에 대한 검찰 수사는 유례가 없습니다. 지난 이 년에 걸쳐서 서울중앙지검, 수원지검, 검사 뭐 육십 명이란 얘기도 있고 칠십 명이란 얘기도 있어요. 이 정도 규모가 투입됐고 이재명 본인 가족 관련자 압수수색만 삼백삼십이 회에 이릅니다. 처음에는 대장동 비리 혐의, 다음에는 백현동, 그러다가 법인카드로 초밥 사 먹었다고 난리치다가 다음에는 성남에프씨 후원금이 뇌물이라고 했다가 그것도 안 되니까 변호사비 대납해줬다. 그러다가 뜬금없이 무슨 쌍방울 대북 송금 제삼자 뇌물죄, 별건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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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유죄라는 건지 뭐가 없어서 자꾸 다른 패를 까는 건지, 이재명 대표는 그동안 출석하라면 출석하고 압수수색 한다면 집이고 사무실이고 다 털리고 했는데 그 이 년 세월 동안 기소도 못하고 있다가 하필 국회 회기 중에 단식하다가 쓰러진 날 구속영장을 청구하고 한동훈 법무장관은 이런 소리를 했습니다.
수사받던 피의자가 단식해서 자해한다고 해서 사법 시스템이 정지되는 선례가 만들어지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앞으로 잡범들도 다 이렇게 하지 않겠습니까? 지금처럼 소환 통보 받고 나서 시작하는 단식은 저도 처음 봤는데요.
이게 이 년 동안 수사하고 수사하고 기소도 못하고 수사하다가 하필 단식하다 쓰러진 날 구속영장 청구해버리는 검찰의 소외입니다. 참고로 이재명 대표는 검찰 소환 통보에 모두 응했고 심지어 단식 중에도 출석해서 조사 다 받았습니다. 그리고 한동훈 장관은 검찰총장이 아니라 법무장관입니다. 법무부 장관은 구속영장 청구한 주체가 아니고 개별 사건에 대해서 정치적 중립을 지켜야 한다고 하는데 뭐 그런 상식은 뭐 아무 소용없죠. 자, 특히 단식을 자해라고 표현한 말이나 잡범이라는 말은 이재명 대표를 지지하는 사람들의 심장에 불을 지르고 있습니다. 그림을 보시면 앰뷸런스 한 대가 가는데 일국의 법무부 장관께서 웃으면서 후송차에 부메랑을 날립니다. 앰뷸런스에는 이재명 대표가 타고 있을 것이고 거기다가 날리는 부메랑은 구속영장이 되겠죠. 자, 근데 한동훈 장관 방안의 풍경을 봅시다. 휘발된 영수증이 잔뜩 쌓여 있습니다.
검찰 특활비 자료 공개하라는 법원 판결에 한 장관은 금액이 다 지워진 영수증을 제출하고 글씨를 찍은 잉크가 다 휘발됐다라고 대답한 바 있습니다. <laughs> 손에 든 핸드폰은 한 장관이 채널에이 기자랑 싸바싸바 하다가 걸려서 수사 증거물로 제출한 핸드폰 같은데 비밀번호를 안 알려줘서 무용지물이 됐던 그 핸드폰 같죠. 고발사주 손준성이라고 써있는 페이퍼도 있죠. 손준성 검사는 윤석열 비판한 인사를 고발해달라고 야당 의원한테 사주한 혐의로 지금 재판 중이거든요. 그런데 재판 중인 사람을 검사장으로 승진을 시킵니다. 캬, 끝내주죠. 병원에 실려가는 이재명에게 구속영장을 날리며 사법 시스템의 준엄함을 말하는 한동훈 장관의 법무부가 자기 패거리들에 관련된 법적 투명성은 다 이 모양 이 꼴이라고 만평은 말하고 있고, 벽에는 윤석열 대통령의 사진이 흐뭇한 표정으로 걸려 있습니다. 한동훈 장관이 던지는 무기는 부메랑입니다. 부메랑은 다시 돌아오는 무기잖아요. 누가 잡범이고 누가 하는 짓이 자해인지는 부메랑이 말해주겠죠. 자, 마지막으로 민중의 소리 최민 화백님의 만평입니다. 국회에서 단식 중이던 이재명 대표가 후송되고 있습니다. 동그란 전봇대에 뭐가 붙어 있어요. 한동훈 장관의 사진입니다. 이재명 대표를 향해서 잡범이라고 손가락질하는데 그 손가락이 동그란 원통을 돌아서 이재명 대표가 아닌 자기 자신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아래 뿌린 대로 거두리라 라고 쓰여 있습니다. 의미심장합니다. 요즘 벌어지고 있는 일들, 이거 반드시 진상이 밝혀지고 대가를 치르게 될 겁니다. 그렇게 되지 않는다면 이따위로 해도 된다는 더러운 선례가 될 텐데, 그러면 나라가 나만 하겠습니까? <laughs> 자, 영상을 만들고 있는 오늘 문재인 대통령이 이재명 대표가 누워있는 병원을 찾아 단식을 중단하라고 권했다고 합니다. 저는 단식의 정치적 셈법 이런 거는 잘 모르겠어요. 다만 민주시민으로서 귀한 목숨이 상할까봐 노심초사하는 마음으로 자, 이재명 대표께서 단식을 그만두기를 간청합니다. 아, 이십 일이나 하셨잖아요. 윤석열은 아마 열 시간도 못할걸요? 자, 이만하면 된 것 같은데. 자, 이제 단식 그만두시고 한동훈 장관님도 요번에 구속영장 기각되면 수사 그만두시고 새롭게 임명된 장관님들도 거짓말 그만두시고 김건희 여사 셀카도 그만두시고 윤석열 대통령도 그만두시고 뭐 하여튼 영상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